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신앙 고백.
자, one, two, three, four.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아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요즘 코로나십구로 인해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을 도와주세요. 코로나십구가 계속 진행 중인데 코로나십구가 빨리 끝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코로나십구가 빨리 끝나서 친구들과 놀고 싶어요. 또 친척들도 빨리 만나고 싶어요. 다시 교회를 가는 날이 빨리 다가왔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말씀은 빌립보서 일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표로 읽겠습니다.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해 위하여 세우심을 받을 줄 알고 사랑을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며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걸, 거치레로 하나님 참으로 하나님 방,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그것은 그리스도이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지금부터 김요섭 전도사님께서 사랑으로, 사랑으로 용서해 주세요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어느덧 가을이 찾아왔고 이제 구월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아, 오늘 주일을 지나고 나면 이제 즐거운 추석 명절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데, 이번에는 코로나 때문에 뭐 분위기도 잘 안 나고 어디 마음대로 가지도 못하겠지만 그래도 풍성하고 행복한 추석 명절 보-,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빌레몬서 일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통해서 사랑으로 용서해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보고자 합니다. 우리 말씀에 들어가기 전에 우리 짧은 영상 하나 먼저 보시고 오겠습니다. 자, 영상 잘 보셨나요? 어, 우리가 함께 본 영상은 예수님의 사랑을 몸소, 어, 실천하고 모범을 보여주신 손양원 목사님이란, 어, 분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잘 모르는 분일 수 있고 처음 보는 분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분은, 어, 천구백 년 천구백오 년에 태어나신 그런 옛날 분이시기 때문이죠. 지금 물론 돌아가시고 안 계신데요. 이분은, 어, 나병 환자, 어, 우리가 쉽게 표현할 때 뭐 문둥병이라고 해서 막 살이 썩어가는, 지금은 한센병이라고 하죠. 한센병이라고 하는데 살이 썩어가고 몸이 이렇게 막 아픈 그런 문둥 환자, 나병 환자들을, 어, 합-, 그들이 모여있는 그런 곳에 가서 함께 사역하시고 거기서 교회를 목회를 하시고요. 그리고 그것에 그치지 않고 또 아들을 죽인 원수, 두 아들이 있었는데 그 아들이 한 사람에게 다 무참하게 살해당하고 말아요. 근데 이유 여하를 불문하고 하나님께서 원수를 사랑하시라, 사랑하라, 용서하라 하셨다는 그 말씀에 입각해서 아들을 죽인 그 원수를 사랑하시고 또 자기의 아들 삼았어요. 죽은 아들을 대신해서 아들을 삼은 그런 모습까지, 어, 이런 모습을 볼 때 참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 믿는 사람들의 모범이 되는 그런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영상을 봤는데요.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이, 사랑이면 용서할 것이, 용서하지 못할 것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 손양원 목사님의 영상을 통해 알 수 있을 겁니다. 우리 손양원 목사님 이야기를 들으니까 어떤가요? 누가 떠오르나요? 맞아요. 바로 우리 예수님이에요. 예수님도 원수된, 어, 원수된 사탄 마귀에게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용서해 주셨어요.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하셨죠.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용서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고 자신을 죽이라 했던 그 백성들을 예수님은 사랑하는 마음으로 용서하시고 저들을 용서해달라고 하나님께 오히려 기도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어떤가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이, 사랑이면 용서하지 못할 것이 없고 이해하지 못할 것이 없는데 사실 우리의 삶은, 우리의 생활은 그렇지 못할 때가 많이 있죠. 작은 것에 삐지고 작은 것에도 내가 용서하지 못하고 했던 것들이 있다면 이 시간 한번 떠올려보고 하나님 앞에서 용서하고 회개하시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번에 배웠던 것처럼 사도 바울이요, 감옥에 갇혀서 쓴 네 개의 서신이 있다고 그랬어요. 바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그리고 오늘의 주제 말씀인 빌레몬서까지. 이걸 뭐라고 한다고 그랬죠? 맞아요. 옥중서신이라고 한다고 했어요. 감옥에서 쓴 편지다 해서 옥중서신.
자, 이 사도 바울은요, 감옥에서 빌레몬이라는 사람의 종이었던 오네시모를 만나게 돼요. 이 빌, 빌레몬은요, 사도 바울의 뜻을 잘 받아서 예수님을 잘 섬기고 교회를 잘 이끌었던 그런, 어, 사람이었는데 그의, 그는 부자였어요. 그래서 그에게 종이 있었는데 바로 이 오네시모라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 오네시모를 사도 바울이 어디서 만난 거예요? 바로 감옥에서 만난 거예요. 근데 만나보니 이 오네시모가 그곳에서 사도 바울의 이야기를 듣고 복음을 받아들여서 예수님을 믿게 되고 자신이 그 전에 지었던 죄를 용서하고 이제 다시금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났단 말이죠. 오늘 빌레몬서 일 장 십일 절에 보니까요. 갇힌 중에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내게 간구하노라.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자, 이 오네시모는요, 주인이었던 빌레몬의 집에서 종, 종이었는데 주인의 것을 훔쳐서 달아나서 자신의 이익을 취하기 위해서 종을 배신하고 도망갔던 종이에요. 그래서 잡혀서 감옥에 오게 되었는데 사도 바울이 예수님의 복음을 통해서 이 오네시모를 변화시키고 또 회개하는 마음을 주고요. 다시금 이 근데 이 오네시모 입장에서는 주인한테 가면 이제 어떻게 돼요? 주인이 나를 용서해 줄까? 나를 죽이지는 않을까? 나를 다시 감옥에 가두진 않을까? 두려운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을 통하여서 이렇게 편지를 주게 되었어요. 다시 한번 빌레몬서 일 장 십육 절에 보니까요. 사도 바울이 빌레몬에게 이렇게 부탁하고 있어요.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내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내게랴. 무슨 말일까요? 비록 종이었던 오네시모고 지금은 도망가고 감옥에 갇혔던 오네시모지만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다시금 복음을 받아들이고 한 형제 또 한 사랑 안에서 우리가 거하게 되었으니 오네시모를 용서해주고 다시 종이 아니라 이제는 아들처럼 형제처럼 지내자 하고 바울이 편지를 썼던 거예요. 여러분은 만약에 여러분을, 여러분이 믿었던 친구가 여러분을 배신하고 또는 여러분에게 피해를 끼치고 도망하였는데 그 친구를 이렇게 용서할 수 있을까요? 자, 빌레몬은 어떻게 했을까요? 맞아요. 사도 바울의 이야기를 듣고 또 오네시모의 이 사과를 받고 이 빌레몬은 빌레몬 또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사랑을 알던 자이기 때문에, 어, 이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어, 아들처럼 또 형제로서 사랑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다는 것이에요. 앞에서 얘기한 이 손양원 목사님 또 빌레몬처럼 우리가 사람의 생각으로 마음으로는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것들도 어떤 마음으로? 예수님의 마음과 예수님의 사랑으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신 걸 생각하면 용서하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할 것이 없다는 오늘의 말씀입니다.
자, 우리 요한일서 사 장 십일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맞아요, 여러분. 우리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사랑을 하셨고 어, 어, 어느 정도까지 사랑하셨어요? 독생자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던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깨닫고, 우리가 가끔 감정이 욱하고 또 용서하지 못하고 막 미운 생각이 들 때, 아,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셨는데 나도 저 사람을 용서해야겠다, 나도 저 미운 사람을 사랑해야겠다라는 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어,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아직까지도 여러분 용서하기 힘들고 미운 사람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마음 가운데, 생각 가운데 떠오르는 그 사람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내 생각과 내 능력과 내 머리로는 용서할 수 없는 그 사람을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으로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사랑으로 그 사람도 복음을 받고 예수님을 잘 믿게 해주세요. 라고 우리가 미운 사람을, 원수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누구처럼요? 손양원 목사님과 빌레몬과 예수님처럼 말이죠. 우리를 용서하시고 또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사랑을 본받아가는, 본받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함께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 사랑을 통해서만 우리가 사람을 용서하고 사랑하고 이해할 수 있음을 우리가 함께 배웠습니다. 쉽지 않고 어렵지만 우리가 우리 마음 가운데 미워하는 사람이 지금 있다면 그 사람을 용서하게 하시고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힘들고 어렵고 예민한 시대에 우리가 희생하고 우리가 먼저 배려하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을 널리 전하고 실천할 수 있는 우리 신답 소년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잘 지내게 하시고 또 명절 가운데 즐겁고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